두 번째 프랭, 저번 영상에서 프랭크 하차를 안 했었죠? 프랭크 하차 보겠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프랭크가 체력이 달면 달수록 속도가 빨라진다고 했거든요. 그것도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기본 공격 속도가 이 정도니까 빨리 체력이 빨리 달아야 될 텐데 체력 좀 남기고 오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백밖에 안 남았습니다. 아, 나 진짜. 어, 다시. 자, 여러분들 백사십 남았고요. 아니, 아, 공속도는 그대로고. 와, 아, 일반 공격 속도 엄청 빨라졌다. 하, 이걸 어떻게 이겨. 자, 그러면은 한번 하차공 봤으니까 하차 끝나기 직전구. 뭔가 버그가 있을 것 같기는 한데. 아, 안, 다시. 따라락 탕. 그냥 공도 써지죠? 원래, 아, 잠깐만, 기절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못하겠네. 원래도 기절이 있지만 이거 하면은 그냥 공이랑 같이 나가는 게 아니라 약간 좀 빨리 되는 것 같거든요. 그래, 저만 이상한지는 모르겠지만 암튼 프랭크 하차 엄청 사기예요. 다음 하, 다음 하차는 바로 발리 하차. 이거를 세 개 던진다는 거야? 분노의 병. 이거를 이렇게 세 개를 던져야 하는 거구나. 좋은 거, 좋은 건가 이게? 한번 다시 써보겠습니다. 데미지가 몇 들어가는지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다 뿌려서 맞을 때 이십, 안 맞을 때 오, 이십 이렇게 들어가는구만. 와, 잠깐만, 이거 발리 떡상? 떡상 가나 이거 발리? 원래는 천육백인데 사백 추가되고 끝난다고? 모르겠다, 이거는. 이거는 모르겠습니다. 아, 진짜 솔직하게 이거 아예 모르겠어요. 이거 좋은 건지 안.
다음 하차. 자, 마지막 게일 하차. 그냥 공. 바로 공을 치울 거기 때문에 그냥 공을 딱 이렇게 밀쳐내는 거죠. 천 데미지를 주면서. 하지만 하차공은 잠시만요. 자, 하차공은 이렇게 궁을 두 번이나 써요. 너무 사기임. 와, 진짜 게일 궁 두 개는 솔직히 너무 사기야. 그리고 기절 효과도 있지 않아요? 자, 그냥 했을 때는 기절 효과가 없는데 하차공은 기절 효과가 있어 없어? 기절 효과가 하차도 없어요. 아, 기절 효과 생겼으면 좋겠긴 한데. 자, 로봇을 없애보겠습니다. 아니! 아, 로봇 구석까지 밀어버리네. 아니! 로봇 잡는 걸로 하차 리뷰는 끝내겠습니다. 자, 마지막은 하차공! 하차공! 그리고 이 우리 깡총 로봇도, 깡통총 로봇도 아, 뚫어버려. 자, 여러분들 그럼 안녕.